더하기인지 빼기인지 잘 살펴서 해요. 시작. <laughs> 2 더하기 뭐가 11이야?
아.
9. 또.
오, 이건 안 배워서 몰랐다.
4 더하기. 그렇지. 또 4 더하기. 4에다 얼마 더하면, 그렇지. 그럼 6 더하기 뭐 하면 9가 될까? 아유, 잘하네. 6 더하기 뭐면 11일까? 6에다 뭐 더하면 11이 될까?
어디?
6 더하기 6은 뭐예요?
6 더하기 6, 12요.
근데 얘는 11이니까 6보다 하나 작은 거 더하면 되겠지. 6보다 하나 작은 게 뭐예요?
5.
5 더하니까 11이네. 또, 그 다음에,
2.
10에다 얼마 더하면 11이야? 응?
어.
10개에다 몇 개 더 줘야 11이 돼요?
이건 진짜 모르겠다.
왜 몰라? 10개에다 하나 더 있으면 얼마야?
10개에다가 한 개 더 있으면 11.
그럼 뭐 하나 더 하면 되겠네. 앞에 11이잖아. 얘랑 얘랑 더해서 얘가 돼야 돼요.
네.
또 더하기를 잘 생각해야 돼.
네.
또 아까 어려웠던 건데 또 금방 생각이 잘 나요. 또, 또, 그렇지.
0.
아니지. 0 더하기 0은 0인데 11 되려면
10.
0에다 얼마 더해야지 11이 되지?
10.
0에다가 얼마 더하면 11이 돼요? 그냥 11 더해야지. 0은 아무것도 없는 거니까. 또.
몰랐어.
<laughs> 또.
빵.
응, 빵. 잘했어요.